안녕. 정직형 차전자피 다이어트 정직형입니다. 저는 오십 밀리리터 먹고요. 물은 우엉차에 마시고요. 항상 이렇게 마십니다. 오십 밀리리터. 지금은 점심 식전 차피 먹는 거고요. 식사 대용 모닝 차피는 못 마셨어요. 하루 세 번은 꼭 마셔줘야 되는데 아침에 못 마셨냐면 어, 어제 그 초등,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가 집에 놀러 왔는데 소주 여섯 병을 둘이 앉은 자리에서 노나 먹고 맥주 뚱땡이 피처 두 개를 사이좋게 나눠 마셨더니 아침에 도저히 마실 수가 없었어요. <laughs> 어떻게 좀 얼굴이 헬스케 보이나요? 이렇게 술 마신 다음날 안주를 거의 제로거든요. 술만 마시거든요, 진짜. 어차피 취하자고 먹는 술, 취하자고 먹는 술, 술은 진짜 죽을 때까지 마셔요. 대신에 안주는 거의 제로 수준으로 마시, 먹는데, 먹는데, 아, 술은 잔뜩 마시고 취할 때까지 안주는 거의 제로 수준으로 먹는데, 그렇게 해서 차피 챙겨 마시고 하루 지나고 화장실 가서 멋들어진 구렁이 한 마리 만나고, 그리고 체중을 재면은 평소보다 좀 더 빠져 있어요. 그렇다고 그 체중이 다음날 올라가지는 않는데, 어, 어떻게 좀 헬스케 보이나요? <laughs> 어제 좀 많이 달려줬더니 오늘 좀, 어, 많이 빠지고 좀 헬스케졌네요. 그래서 오십 밀리리터 챙겨 마셔요. 한 잔 마셨고요. 한 잔 더 마시고요. 그리고 한 잔 더 마시면 좋은데, <laughs> 그렇게 한 잔 더 마셔주시면 좋은데, 앉은 자리에서 육백 밀리리터 먹는 것도 사실은 대단하죠. 그래서 뭐 한 육백 밀리리터 정도면 적당하고, 뭐 더 드실 수 있으면 더 드시면 좋고, 그리고 물은 많이 드실수록 좋으니까요. 평소에도 수시로 챙겨 드시면 좋습니다. 화이팅입니다.